자, 탱크 고양이들의 역습. 자, 여기서는 이제 살의의 고양이랑 살의의 탱크 고양이가 이렇게 나오죠. 저도 뭐 웬만하면은 뭐 그냥 제가 뭐 깨고 마는데 이 스테이지는 좀 특히 좀 어렵더라고요. 좀 어려워서 일부러 이렇게 영상을 남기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지금도 이 영상을 남기려고 하는 목적은 뭐 역시 누군가에게 일단 뭐 제가 뭐 전문 유튜버는 아니고 저 역시 이렇게 좀 어려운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나중에 다시 뜰 때 또 공략을 찾아보게 됩니다. 다시 또 공략을 찾아보게 돼서 이게 하여튼 뭐 매번 좀 귀찮은 작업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렇게 찍어 놓으면은 뭐 저도 제가 제 거를 어떻게 깼는지 찾아보기가 편하니까 일부러 이렇게 기록 차원에서 좀 남겨놓습니다. 역시 뭐 혹시라도 누군가한테 조금이라도 뭐 도움이 된다면은 다행인 거고요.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전 뭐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뭐 전문 유튜버가 될 생각도 없습니다. 그 점을 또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원래 여기 유튜브 하시는 것들을 보면은 이걸 이제 컴퓨터로 이렇게 해가지고 녹스라던가 이런 걸로 뭐 음량 같은 것도 이렇게 좀 듣기 좋게 조절도 하고 뭐 자막도 넣고 조금 더 보는 사람들 편하게 이제 그렇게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, 뭐 역시 뭐 저는 이제 핸드폰으로 틈틈이 즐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컴퓨터로 다시 또 이전해가지고 녹화를 할 시간도 없고 또 그렇게 뭐 할 능력이나 하여튼 뭐 그렇게 할 생각도 없습니다. 그래서 철저하게 뭐 일단 뭐 제가 다시 나중에 이 살의 스테이지를 찾아볼 때 뭐 좀 더 편하게 하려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보니까는 냥꼬 대전쟁이 지금도 이렇게 좀 소리를 켜면은 이게 배경음악이 너무 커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너무 커가지고 할 때는 이렇게 좀 줄이고 뭐 하는 걸로 그냥 뭐 좀 편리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역시 지금 뭐 어떤 스펙으로 갔냐, 뭐 제가 뭐 다 기본적으로 만렙이에요. 이건 지금 콜라보 캐릭이죠. 노노 이거 콜라보 캐릭이고, 자, 이것도 뭐 얻을 수 있으면은 얻어주는 게 좋습니다. 얻을 수 있으면 얻어주는 게 좋고, 이 bomber 이건 이제 플라워를 이제 3단 진화를 시킨 건데 이건 뭐 반드시 필요하죠. 검은적 상대로 웬만하면은 이 캐릭 없이는 하기가 힘듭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네코 쿠마 이것도 지금 가지고 왔고 극데미지죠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살의 스테이지는 이 두 개가 핵심입니다. 자, 이 딜리버리도 지금 만렙인데 자, 본능을 뭐 다는 아니고 이것도 지금 본능 구슬 초데미지 본능 구슬을 좀 넣어놨어요. 뭐 좀 부족해서 지금 C 단계긴 하고, 예, 파동을 조금 해방을 시켜놨다 이겁니다. 자, 파동을 좀 해방을 시켜놨고 코감은 max를 찍었어요. 자, 그리고 다크라이더가 있죠. 다크라이더는 사성 스테이지 할 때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 또 여력이 될 때 이제 풀 본능까지 이렇게 해놔야 됩니다. 저도 이거 지금 뭐 데미지 up S등급을 찍어놨고, 파동에다가 코감, 코스타린, 그리고 체력이랑 공격력 up까지 다 이렇게 찍어놨습니다. 그래서 웬만큼 좀 쓸 수가 있는 지금 이제 그런 상태고, 뭐 백호도 이제 1순위로 그렇게 해야 되는 캐릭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은 뭐 저는 뭐 어느 정도 뭐 아주 기본적인 up만 해놨어요. 이건 그냥 명함만 그냥 박아놨습니다. 체력이랑 공업은. 자, 그리고 거북레온. 이게 지금 검은정한테 맷집이 아주 좋죠. 맷집이 아주 좋아서 뭐 쓰고 있는데, 제가 뭐 본능은 up을 안 시켰습니다. 이걸 뭐 굳이 본능 up까지 해야 될 만한 아직 그 정도 여력은 아니고. 자, 그리고 이제 크로노스는 뭐 더 말할 필요도 없이 아주 좋은 캐릭이죠. 네. 지금 이속도 좀 up을 시켜놨고, 이건 뭐 전속성을 이제 멈추기 때문에 아주 좋은 이제 그런 캐릭입니다. 자, 대포도 지금 천둥포로 가져왔고, 그래서 이 스테이지들은 기본적으로 전략이 이제 max, 이제 지갑 max를 찍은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멈추는 전략으로 가서 이 파동 공격은 그럼 뭘로 하냐, 파동 캐릭 두 개로 사실상 이제 공격을 하는, 하여튼 뭐 그런 전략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게 지금 뭐 서설이 너무 길었는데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처음이라 어떻게 될지. 아, 이거 중간에 이거 못 깨면 안 되는데 다시 찍기 싫단 말이에요. <laughs> 다시 찍기 싫어가지고. 자, 이것도 지금 나오죠. 자, 일단은 좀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일단 멈추는 건 무조건 가져가고, 자, 이거 멈추는 거, 자, 이거 지금 카톡 오는데 이거 신경 쓰면 안 돼요. 일부러 지금 이름을 이렇게 좀 알아보기 어렵게 일부러 해놓습니다. 한창 이거 지금 찍고 있는데 이렇게 카톡이 오면은 좀 하기가 힘들어요. 자, 이거 지금 지갑 up을 시켜야 돼. 지갑 up을. 중간에 또 저게 미사일이 나오기 때문에, 오, 저거 안 되는데, 오, 다행이다. 자, 중간에 또 이렇게 미사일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싹 이렇게 또 쓸어줍니다. 이게 지금 뭐 지금은 좀 고맙죠. 고맙고, 다시 나오기 전까지 지갑 up을 일단은 시켜주는 겁니다.
자, 이제 max 찍었으니까 돈을 좀 모으도록 할게요. 이게 막 유튜버들 보면은 이렇게 좀 늘어지는 구간을 엄청 빠르게 이렇게 또 편집도 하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당연히 제가 좀 영상 편집할 시간이라던가 이런 게 있으면 좀 그렇게 하겠는데, 뭐 안타깝게도 뭐 영상 편집하고 이럴 시간 없습니다. 저 대포를 나오고 한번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대포가 안 나오네. 자, 나오죠. 자, 대포 한번 나오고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제 출발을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출발을 하는 거고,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역시 이제 나오기 시작했죠. 나오기 시작했고, 이 bomber를 잊지 않고 계속 뽑아주는 거예요. Bomber. 자, 어이씨, 이거 시클 못 깨면 안 되는데. 자, 이거 못 깨면 안 됩니다. 못 깨면 또 다시 해야 돼. 다시 하면 안 돼. 자, 이거 속도업을 평소에는 저도 늘 켜고 하는데 이렇게 좀 섬세하게 가야 될 때는 속도업을 안 하고 있어요. 속도업을 안 하고 있고, 자, 일단 기본은 bomber가 계속 멈춰주고, 자, 이 지금 좀 쌓여야 됩니다. 이 라이더랑 딜리버리가 좀 쌓여서 파동이 지금 계속 나가야 되는데, 자, 이제 좀 나가죠. 자, 멈춰줍시다. 자, 멈춰주고. 어이쿠야, 씨, 큰일났네. 망했다. 자, 이게 멈추는 게 효과가 사실 새로운 멈춤 효과가 들어가면은 기존 멈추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제 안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, 자, 이 스테이지에서는 일단은 뭐 지속적으로 멈추는 게 중요해서 제가 bomber랑 이렇게 크로노스도 같이 가져가는 겁니다. 크로노스도 어쨌건 지금 저 대포를 한 방, 아까 한 방 버텼죠. 네, 버텼고, 자, 뭐 거의 깬 것 같은데, 거의 깬 것 같아요. 자, 깼어요, 깼어. 자, 티켓 얻었습니다. 이거 뭐 거의 뭐 깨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500점이니까. 자, 일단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